건대 입구역에 있는 투또톤토에 왔는데요. 여기는 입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인테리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커피하고 그리고 베이커리 그리고 공간까지 모두 다 연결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네요. 굉장히 아름다운 디저트들이 있고요. 제빵은 그리고 디저트 요게 아침에 다 나온다라고요. 로스터리 하고 있고요. 그래서 커피에 대해서 또 진심이네요. 굉장히 예쁘죠? 자, 딸기에 생크림이 듬뿍 들어가서 너무 부드럽고 맛있고 고소하고 상큼한데요. 마리토쪼라는 이름이에요. 참 맛있네요. 그리고 여기 크로아상 샌드위치 베이직인데요. 친구가 지금 절반 먹고 있고요. 안에 들어간 속재료도 좀 충실하죠. 런치라든가 모닝으로도 먹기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게 너무 예쁘죠. 스트로베리 딸기 크로아상 같은데? 아, 이게 strawberry Danish인가? 나 이름이 헷갈리네.
아니, 그, 이게 그거네.
딸기 크로아상.
이게, 이게 그거고, 이건 지금 네가 빼놓은 거.
음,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쁘죠? 자, 소금빵은 요즘 정말 인기인데요. 참 이게 맛있어요. 짭짤하면서도 부드럽고 고소하고 버터가 또 듬뿍 들어가니까요. 누구나 다 좋아하는 빵인데 요거는 먹물이 들어가서 새까만 형태로 또 구워내서 더 각별한 것 같아요. 맛있네요. 자, 까놀리의 대형 버전인 까논치니는 이태리 정통 디저트인데요. 저는 피스타치오로 골랐어요. 피스타치오가 한쪽에 많이 붙어 있어서 아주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딸기도 있던데 피스타치오는 조금 드무니까요. 맛있겠죠? 자, 지금 딸기 크로아상 먹고 있는데요. 네, 크림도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럽고 크로아상도 아주 가볍게 파스스 부서지는 식감이 좋아요. 이게 디저트 카페로도 모양이 상당히 좀 훌륭하고 맛도 있으니까 게다가 커피가 맛있어서 참 좋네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에요. 자, 건대 입구역에서 아주 가까운 투토톤토인데요. 이게 로스터리 카페에다가 제가 제빵도 하고 있어요. 아침마다 구워내는 빵과 그리고 매번 로스팅하는 커피가 아주 맛있는데요. 빵의 모양도 요거는 이태리 까눌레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 현지의 그런 맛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티라미수 같은 것도 있고 모양이 참 예쁘죠.
소금빵도 아주 맛있었어요. 데니시 같은 거 이런 모양들이 진짜 선택을 안 할 수가 없게 만들더라고요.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고 맛도 아주 맛있었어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커피에 대해서 또 진심이라서 어떤 걸 선택하든지 간에 후회 없이 먹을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기가 참 많아요. 네덜란드 로스팅 머신을 사용하고 있고 detting machine도 다섯 대나 되는데요. 블렌딩이 있고 싱글 오리진 같은 경우에는 블렌딩은 오 종, 그리고 싱글 오리진 사 종이 있어요. 이게 원두의 맛을 확실하게 즐길 수 있고요. 여기에서 구매도 가능하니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것도 좋겠죠.